질문하겠습니다. 증인은 2023년 작년입니다. 7월 달에 영등포 경찰서 형사 2과장으로 재직했죠.
네, 그렇습니다.
7월 달에 한국, 중국, 말레이시아 다국적 마약 밀반입 첩보를 입수하고 8월부터 수사를 해서 많은 사람을 구속했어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 과정에서 인천세관 직원들이 연루된 사실을 확인하고 9월 달에 인천세관의 현장 조사 가서 필요한 연루 의혹에 필요한 사실을 다 확인했죠. 그리고 이 사실은 윤희근 경찰청장에게 보고됐고 윤희근 경찰청장은 이것에 대해서 많은 칭찬을 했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아침 모 언론사 기사에 나온 내용입니다. 그렇게 칭찬까지 했는데 그 당시 영등포 경찰서장인 김창수 서장이 우리 백해룡 과장에게 그 작년 9월 20일 날 지시를 하죠. 뭐라고 지시했습니까? 9월 20일 예정됐던 브리핑을 연기한다. 이 세관 직원이 마약 밀반입에 연루된 사실을 용산이 잘 알고 있다. 또 용산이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했다라고 언론에 보도되어 있는데 그게 사실인가요?
네, 모두 사실입니다.
사실이에요?
네, 모두 사실입니다.
그러면 요 내용은 증인이 공수처에 관련 경찰 공무원들을 고발한 고발장에도 이 내용이 적시되어 있습니까?
적시했습니다.
예, 좋아요. 그러면은 김찬수 서장 현재 어디 근무합니까?
지금 용산에 근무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히 어디서 근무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대통령실에 근무하죠. 예, 대통령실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제가 확인해 보니까 대통령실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증인은 조금 전까지 말해도 경찰청장이 마약수사 잘했다 칭찬했는데 갑자기 경찰서장이 용산에서 다 알고 있다. 심각하게 생각한다. 예정된 브리핑을 연기하자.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경찰서장께서 밤 9시에 그 전화를 주시고 심각한 어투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 전에 여러 가지 전조 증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걱정을 하던 차에 경찰서장께서 이 사건 용산에서 알고 있다. 심각하게 보고 있다. 브리핑 연기하십시오. 그래서 제가 다시 묻습니다. 소장님, 제 신뢰가 깨지는 일입니다. 안 됩니다. 했더니 소장님이 지시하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전조 서장의 이러한 지시 전화로 지시를 하기 전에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전조 증상이 뭐였습니까?
9월 18일 날 서울청장께서 이상한 방문을 하십니다.
예.
그 오찬을 했는데요.
우리 증인과 함께 증인이 배석한 상태에서.
네, 그렇습니다. 서장과 고참급 과장 몇 분을 모시고 오찬을 했는데 특별한 현황과 주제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보안에 붙여달라고 계속 이렇게 강조를 했고요. 그 오찬을 했는데 뭐 현안이나 어떤 당부사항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말씀들을 하셔가지고 상당히 기분이 안 좋았는데
그 시점은 세관의 현장 조사가 마친 이후였죠.
세관의 현장 조사 들어가기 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전에, 예.
그리고 브리핑을 9월 22일 날 간사단과 하기로 하고 작성을 지금 하고 서울청에 수사지휘부에 보냈는데 서울청에서 국가수사본부로 보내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 시간이 저한테는 한 7시간 정도 됐는데 9월 22일 날 브리핑을 해야 되는데 그 승인을 못 받으니까 제가 어떻게 조치를 취할지 몰라서 당황하고 있던 차에 서장님이 8시 45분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브리핑 안 하면 안 되겠냐. 그래서 제가 그건 안 됩니다. 예. 그 이미 간사단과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제 신의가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안 됩니다. 이렇게 했더니 서장님이 15분 후에 다시 전화하셔서 용산 말씀을 하시고 이거 지시다 따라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제가 수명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브리핑을 연기한 것도 용산 지시라고 이야기하던가요?
브리핑 연기하라는 지시하고 그 용산에서 알고 있다, 심각하게 보고 있다, 요건 별개입니다.
예.
서장님이 직접 지시한 것은 브리핑을 연기하라 요겁니다.
브리핑 연기 지시는 서장, 그리고 용산에서 이 사건을 다 알고 있다, 심각하게 알고 있다는 내용은 용산의 말을 전언한 것으로 해석했다 이것이죠.
네, 용산에서 아주 안 좋게 보고 있다 그렇게 느꼈습니다.
아주 안 좋게 보고 있다. 심각하게 보고 있다는 게 아주 안 좋게 보고 있다. 이 수사에 대해서.
그 밤중에 전화해서 그런 말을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브리핑을 원래 10월 10일 날 하죠. 세관 국정감사 이틀 전 10월 10일 날 브리핑이 이루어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10월 5일 날 브리핑 문서를 작성해서 서울경찰청에 가서 서울경찰청장, 강력계장, 폭력계장, 당시 김창수 영등포 서장과 함께 브리핑 내용에 대해서 서로 협의를 하죠.
그 자리에 영등포 서장은 안 계셨습니다.
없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서울청장, 강력계장, 폭력계장 증인이 브리핑 내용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상의를 했다 이겁니다.
형사과장, 강력계장, 폭력계장.
폭력계 형사과장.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브리핑 내용에 대해서 지금 서울청 형사과장이 오락에서 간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런 브리핑을 함에 있어서 이렇게 통상적으로 늘 형사과장이 불러가지고 브리핑 내용이 뭔지 그래 수기를 합니까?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아주 이례적인 경우였고요.
그러면 증인이 지금 형사 이과장으로 수사를 많이 했을 거 아닙니까? 이렇게 브리핑 문제 가지고 서울청 형사과장의 호출을 받고 가서 이렇게 서로 상의한 사례가 몇 건 했었어요.
직접 가서 협의하고 조율하고 이런 명목으로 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처음이었죠. 그 자리에서 매우 이례적인 현상입니다. 이게 일선서에서 보도자료 브리핑을 내는 데 있어서 서울청 형사과장이 오라 해가지고 이렇게 상의를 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증인이 방금 증언한 것처럼 본인이 그때 근무할 때까지 처음 있는 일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아주 이례적이었다. 그 자리에서 무슨 말이 오고 갔습니까? 브리핑 내용에 대해서.
처음에 회의에 참석했는데 저하고 같이 수행했던 직원이 있었는데 직원은 회의장에 못 들어오게 하고 저하고 형사과장, 강력계장, 폭력계장 그리고 사건 반장이 있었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나가라.
근데 대뜸 이제 저한테 형사과장이 하시는 말씀이 브리핑 하시는 거 좋아하세요? 이렇게 묻습니다. 그래서 아니, 브리핑 하는 것은 지휘부에서 마약 사건 보도자료 열심히 배포하고 홍보 열심히 해서 하라고 지시가 계속 내려와서 이렇게 하는 건데 갑자기 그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굉장히 당황했고요. 그 다음에 그 세관 연루 그 세관 직원들의 그 공범 행위에 대해서 이 사람들 범죄를 특정을 하려면 이렇게 세워놓고 서면 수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여러 명 세워놓고 서면 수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때 형사과장은 자칭 타칭 형사 전문가였습니다. 이 서면 수사라는 것은 우연히 범죄를 목격한 사람이 범인을 기억하지 못했을 때 혹시라도 피의자의 인권보호를 위해서 엉뚱한 사람이 처벌되면 안 되니까 여러 사람 모아놓고 그중에서 특별한 사람을 골라내는 수사기법인데, 이것은 그 말레이시아 조직원들이 목숨 걸고 마약을 메고 인천공항에 10시간 동안에 이렇게 왔고 그 마약을 맨 그 장소에 압박으로 인해 가지고 피가 터져 가지고 그 고초를 겪으면서 그 구원의 손길을 내밀어준 그 직원들을 어떻게 그 사람들이 공범, 혐의가 공범이지 뭐 그걸 단순하게
알겠습니다. 증인, 제가 이걸 다 이야기하면 시간이 없으니까. 일단 증인은 세관 직원이 밀반입에 연루됐다는 내용이 브리핑에 나오지 않아서 3회에 걸친 요구를 받고 그대로 따랐죠.
네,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그래서 따랐고 그날 자 그러면은 서울청 형사과장 그 자리에 회의하면서 10월 12일 발표할 보도 자료에는 세관 직원이 연루됐다는 내용은 보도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그리고 왔지요. 근데 그 다음 날 10월 6일 날 오전에 인천세관의 통관 이국장이 증인을 만나러 왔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10월 5일 날 10월 10일 발표할 보도자료에서 인천세관 직원이 연루됐다는 내용은 삭제 표현하지 않기로 약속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 요구에 의해서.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10월 6일 날, 10월 5일 날 그날입니다. 오후에 조병로 경무관한테 전화가 왔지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천세관 직원이 관련된 부분을 빼달라. 같은 기관까지 얘기해봤자 이게 야당 좋은 일밖에 되지 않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이것을 세관 직원에 관련된 부분을 빼달라. 그 요구를 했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구를 했고 그 다음 날인 10월 6일 날은 인천세관의 통관 이국장이 증인을 만나러 왔죠.
네, 그렇습니다.
증인 만나러 와서 정말로 브리핑에서 세관 관련 부분을 빼기로 했는가 이거 확인을 했죠.
빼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빼달라 요청했어요. 그래서 증인은 이미 빼기로 했다. 그러나 백불에서 언론이 물어봤을 때는 이거 말하지 않을 수 없다고 이야기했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통관 이국장 이야기가 세관장은 서울경찰청을 들어갔다고 이야기했죠.
관세청장이 지시해서, 네, 관세청장이
관세청장. 관세청장 어디 갔다고 하던가요? 서울청?
지시해서 가만히 앉아있지 말고, 인천세관장은 서울청장 출근하기 전에 만나러 가고, 통관국장하고 직원들은 백과장 찾아가라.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그러면 관세청장은 어디 가셨냐? 제가 물었던 게, 그러면 경찰청장이나 국수본부장 만나러 가셨나 그런 취지에서 물어본 건데 답을 안 하고 다른 곳에 계십니다.
예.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상황이 전방위적으로 로비를 하는 거예요. 통관 육장은 증인을 만나러 오고, 인천세관장은 서울청장을 만나러 오고, 관세청장은 그 상위 어딘가를 만나러 갔을 것이다. 10월 6일 날 통관 이국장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날 통관세국장이 지나나간 뒤에 서울청에서 마약수사 중단, 영등포경찰 수사팀하고 이 사건을 서울청 마약수사과로 사건을 이첩하라는 지시를 받았죠.
오전에는 이첩하겠다고 통보를 했습니다.
이첩하라. 마약수사과로.
지휘부에서 이첩 결정을 했다.
했다. 보내라.
추후에 문서로 통보하겠다. 그런 입장에서 찾아온 겁니다.
그래서 그날부터 사건을 수사를 중단했죠.
할 수가 없습니다.
중단했고, 그 다음에 10월 10일 날은 약속대로 공식 보도 브리핑 자료에는 인천세관이 연루됐다는 내용은 전혀 언급이 되지 않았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백불에서는 그 이야기 했죠.
이미
소문도 나 있었고.
저희가 현장 검증을 4번을 했습니다. 인천공항이 시끄러울 정도였는데 그 모르는 기자들이 있었겠습니까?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그랬고, 공식 보도 자료에는 인천세관을 빠졌지만은, 그 다음 10월 10일에는 MBC에서 이걸 보도를 하죠.
어디서부터 보도가 시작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볼 때 첫 MBC에서 보도가 됩니다. 그리고 10월 10일 날은 다시 서울청에서 영등포서에서 수사를 그대로 하라고 지시가 내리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열흘이 지나서 16일 날 수사를 재개를 합니다. 그러나 수사는 답보 상태에 빠지고 지리멸렬하고 그 뒤로 인천세관 직원을 휴대폰을 압수수색했지만 이미 깡통폰이 돼 있었다. 그 기간에 인천세관 직원들은 증거를 은닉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겁니다. 그 뒤로 증인은 인사조치를 당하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화곡 강서경찰서 화곡지구대로 갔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인사조치를 당하기 전에 조병노 경무관의 징계와 관련해서 조병노 경무관으로부터 본인에게 뭔가 좀 이거 징계 관련해서 증인이 관련 이야기를 할 기회가 된다면은 좀 말을 좋게 해달라 이런 제안을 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조병노 <clears throat> 경무관과는 4차례 통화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제 태도가 워낙 확고했기 때문에 직접 저한테 전화를 하지 않고요.
예.
주변에 제 인맥을 동원해서 저한테 청탁을 했는데 제가 거절했습니다.
그 청탁이 징계위원회에서 뭔가 진술할 기회가 된다면은 좀 우호적으로 해달라. 여기서 거절했다.
탄원서 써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탄원서 써달라. 거절했죠. 그리고
네, 그렇습니다.